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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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년에 태어난
저는 구십일 년생
구십일 년생
구십 년생
구십사 년생이고요.
조각을 하고 그림을 그리는 이동훈입니다.
본인의 역사, 정체성 그리고 트라우마에 대한 작업을 하는 작가 노두용입니다.
산업재료들이 지닌 물성을 통해 작은 풍경을 조각으로 구축하는 현남이라고 합니다.
아름답고 매끈한 것들을 만드는 작가 박준영입니다.
잊고 싶지 않은 장면들을 그림으로 남기는 정이지입니다.
어, 저는 그룹 샤이니의 음악에서 영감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특히 에스엠 계열 아이돌 음악에서 나타나는 반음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미묘한 어떤 코드의 조성? 거기서 나타나는 애매함을 포착하고 이에 대응하는 이미지를 찾아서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에 대응하는 이미지들과 저의 역사에 존재했던 사건들을 현재로 끌어와서 그 둘을 병치시키고 합치시켜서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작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축경이라는 개념인데요. 거대한 풍경을 작은 크기로 축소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풍경을 축소한다는 것이 어떤 구체적인 장소를 고스란히 작은 크기로 재현하거나 아니면 뭐 상상된 가상의 이미지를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 물질의 작용을 통해 만들어진 자연물 그 자체를 어, 하나의 풍경으로 제시한다는 점이 저한테 흥미로웠고, 저는 뭐 제가 다루는 재료들과 도구들이 지닌 물성을 통해서 이런 축경을 조각으로 수행하고자 합니다.
다른 화가들이 그림을 그리는 방식 같은 거를 보면서 거기서 영감을 얻습니다. 뭔가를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그렸을지에 대해서 좀, 어, 추측을 해보면서 이 화가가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결했을지를 생각을 하면서 영감을 얻는 것 같습니다.
어, 작업의 직접적인 소재이기도 한 주변의 사람들이나 정물들 그리고 풍경에서 큰 영감을 받는 편이고요. 그 외에도 제가 좋아하는 영화나 소설, 뭐 만화 등에서 어떻게 함축적이고 비유적인 이미지로 남길 수 있을지 참고하는 편입니다.
일단 우리가 소비하는 물질과 이미지에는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이를테면 믹스테이프나 잘 도색된 자동차의 표면이나 빛을 머금은 건축의 창문, 혹은 나를 꾸미거나 치장하는 것들. 어, 요즘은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거나 출처가 불분명한 디지털 아카이브를 들여다보고 거기서 작업의 단서를 찾고 있습니다. 예술이라.
되게 어려운 질문이라서요.
음, 개인적이면서도 동시에 어, 시간을 견디는 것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 지금 뭔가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저라는 사람이 조각을 하고 그림을 그리는데 뭘 그릴 수 있고 뭘 어떻게 그려내고 그런 좀 총체적인 고민들을 담아내는 것?
어, 예술에 대해 이야기하기엔 아직 뭐 제가 가야 할 길이 먼 것 같은데요. 음, 그럼에도 제가 생각하는 예술이란 특정 순간의 것을 어, 가장 최신의 흥미로운 방식으로 그리고 독자적인 방법으로 제시하고 기존의 것들 위에 더해질 새로운 감각들을 맞이하는 행위라고 생각해요. 어, 동시에 간지럽지만 긁을 수 없는 부분을 긁어줄 수 있는, 때로는 설명이 안 되는 어떤 것을 매개해주는 우리 삶 속의 징검다리와도 같은 역할을 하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의 어떠한 핵심이나 본질에 감각적인 형태를 부여해서 우리가 그것에 대해 인지하고 논할 수 있는 대상으로 만드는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이 고유한 방식으로 각자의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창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예술을 보면 감동적이기도 하고 또 슬프거나 행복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사실 어떻게 딱히 기억되고 싶은 그런 느낌은 별로 없는데, 일종의 다짐이라면은 음, 항상 빠르게 적응하고 또 매체나 분야에 얽매이지 않고 열린 자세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작가가 되고 싶다는 생각은 가끔씩 합니다.
각자 잊고 있었던 그런데 중요한 자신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그림을 그리는 작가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아, 특별히 남들이 저를 어떻게 기억하기를 바라본 적은 없고, 진지하고 치열하게 작업하다 보면은 뭐 누군가는 괜찮은 작가로 저를 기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설령 무의미하거나 무모한 시도일지라도 노두용은 그것을 했었다. 결국 주변에 있는 존재와 이 흔적들과 함께 기억되는 작가로 남고 싶습니다.
저라는 사람이 어떻게 기억되면 좋겠다라는 기대는 없고 그냥 제 작업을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